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귀한 주일 아침을 기도의 자리로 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기도 올리며 이 주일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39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3장 4절에서 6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네, 우리가 보아왔던 것처럼 사데교회가 칭찬 한마디 듣지 못하고 책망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사데교회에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지난 시간에 읽은 3절에는 분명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회개하라고 하신 것은 회복의 가능성을 주님은 가지고 보신다는 뜻입니다. 이 가능성의 이유가 오늘 우리가 읽은 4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 몇 명이 그 교회의 생명을 유지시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한동안 양적인 팽창에 사실상 목숨을 걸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교회의 생명력은 교인 수가 얼마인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나오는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사람이라는 표현과 비슷하게 제대로 된 신앙인의 숫자가 얼마나 되는가에 의하여 결정이 됩니다. 옷을 더럽히지 않았다는 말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해석하면 오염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이 지역들을 보면 하나같이 작은 도시가 아닌 중형급, 대형급 도시였습니다. 다양한 인구만큼이나 많은 세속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었고 신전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신앙적으로 오염될 만한 환경이 충분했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오염이 되지 않았다는 말은 그만큼 신앙적으로 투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다는 뜻입니다. 교회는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소멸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에 의하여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기회를 계속해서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교회의 실체를 이해하는 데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멀리 볼 것도 없이 우리 교회를 보면 이해가 더 쉽습니다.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로서 우리 교회를 분석해 보면 지금 현재 우리 교회는 이런 사람들의 숫자를 한 30% 정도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세하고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겠지만 평소에 우리가 새벽기도에 나오는 사람들, 또 금요기도에 나오는 사람들을 계속 보면 교회에 대한 애착, 자기 자신의 신앙을 관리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더 다가서고자 하는 그런 열망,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의 비율이 우리 교회는 이 정도 된다라고 봅니다. 군대로 말하면 즉시 전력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시 전력감이라고 해서 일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신앙 연단을 위한 영성훈련을 게을리하지 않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가 필요로 하는 지점에서 사역의 자리를 순종하며 받아들이는 사람의 숫자가 그 정도 된다는 뜻입니다. 한국 교회에서 30%면 굉장히 건강한 수치에 해당이 됩니다. 건강하지 못한 교회들은 이 수치가 10%를 밑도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건강한 교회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하나같이 지속적인 신앙훈련을 통하여 건강한 교인의 비율을 계속 높여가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는 인구의 자연 감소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율을 높여가는 작업이 교회의 건강한 신도들을 꾸준히 유지하는 형태로 그렇게 이어지게 되면서 건강한 교회들은 계속 그렇게 하는 것이죠. 제가 어제 잠시 짬을 내서 안산에 있는 드림처치에 대한 영상을 봤는데요.
그 교회의 봉사자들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주일이 되면 하나같이 그렇게 봉사를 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지만 예배를 마치고 앞에 있는 광장에서 아마 구역 식구들이거나 자기가 데리고 나온 새가족이겠지요. 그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손을 잡고 예배 후에 같이 기도를 드리는 모습을 봤는데 한두 사람이 그런 게 아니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조별로 그렇게 모인 것처럼 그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고 헤어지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전에는 그 드림처치가 그냥 너무 크고 자본주의적인 교회다라는 생각만 했는데 어제 그렇게 교인들이 정말 진정성 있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교회를 지켜온 진짜 힘은 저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인들은 신앙적으로 훈련되지 않으면 교회의 사역을 기쁘게 감당할 수 없습니다. 교회 사역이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는 사실은 사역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영성 훈련을 통해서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역을 자꾸만 힘들어하게 되는 것이죠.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요, 그 교회의 사람들 중에 얼마나 신앙적으로 훈련되고 준비된 사람들의 비율이 높은가 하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 열심히 하다 보면 그렇게 동역자로서 적극적으로 가담해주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야속할 때도 있겠지만 그들이 신앙적일 수 있는 가능성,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회심하고 하나님 안에서 적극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그 사람들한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교회를 지키고 지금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헌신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기회가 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신앙생활에 적극적이지 않은 사람들을 볼 때마다 내가 이 자리를 든든히 지켜야 저 사람들한테 기회가 간다라는 사실을 의식을 해야만 하는 것이죠. 물론 신앙 좋은 사람들은 이거 의식 안 해도 그렇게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바로 그것입니다. 교회의 남은 자들이 교회를 회복해야 하는 가능성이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에 대하여 주님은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흰 옷은 정말 색깔 흰 옷이 아니라 이 땅의 옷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옷을 뜻합니다. 이 표현은 계시록에 여러 번 나오는 표현입니다. 주님은 하늘의 백성으로 우리를 인정하여 주신다라는 뜻이고요. 5절 말씀에 보시면 이거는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공증해 줄 것이다. 내가 증언해 줄 것이다. 주님은 주권자이고 심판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심판자가 공증할 것이다. 이러면 끝난 것이죠.
땅, 땅, 땅 세 번 치는 겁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주께서 스스로 확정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통영교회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지켜나가며 아직 신앙이 여물지 않은, 우리도 신앙이 부족하지만 정말 주님을 만나는 기쁨을 아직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기다리며 교회를 지켜나갈 때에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확정하여 주신다라는 은혜의 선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선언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주를 믿는 자로 이 교회를 지키는 남은 자들의 삶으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기쁘게 지켜가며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많은 생명들을 지탱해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길을 갈 때에 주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주를 기뻐하는 자로 넘쳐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예배 올리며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